다이어트가 벼락치기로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 막 급할 때 일주일?
일주일. 음.
어떤 방식으로?
무탄하셔야 합니다.
다이어트를 벼락치기로 한다는 게 이게 저도 아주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떻게? 저탄 다이어트로. 탄수화물을 안 먹거나 극도로 제한하는 방식인데 사실 의사들 사이에서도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방식이죠. 이 탄수화물을 제한하게 되면 지방이 불완전 연소하면서 케톤증 발병의 위험이 있습니다. 케톤증은 당뇨병의 급성 합병증을 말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뇨기가 조금이라도 있다 하시면 무탄 저탄은 쳐다도 보시면 안 되는 거죠. 또 저혈압 환자분들에게도 위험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런 대사 관련 질환을 갖고 있지 않은 건강한 성인이라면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저탄 무탄은 문제없다. 아, 물론 탄단지를 적절하게 맞추는 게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이라는 건 맞죠? 당연하지. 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적절한 탄수화물을 먹습니다. 저도 옆구리 살 올라오고 있는 거 봐요. 근데 급해 내가. 지금 막 삼 일 후에 막 일주일에 결혼식이야. 아니면 바디 프로필을 찍어야 돼. 썸남이 막 술 한잔 하재. 근데 이상하게 그날따라 대리가 없을 것 같아. 막 이런 여러 가지 피치 못할 상황들이 있잖아요. 이럴 때 딱 며칠간만 탄수화물을 끊어보세요. 빠집니다. 굉장히 빠르게 빠져요. 자, 여러분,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. 내가 얼마나 탄수화물에 절어 있는가. <laughs> 과연 이 대한민국에서 탄수에 절어 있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? 라면, 짜장면을 얼마나 때려 먹는가. 특히 빵. 저, 저도 진짜 단 거에 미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케이크. 하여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내가 과연 며칠 저탄을 한다고? 과연 내 건강에 어떤 큰 문제가 생길까요? 우리는 몸에서 짜장면을 좀 빼놔야 됩니다. 이 디톡스를 좀 해야 돼요. 에휴, 우리가 탄수화물을 제한하기 시작하면 글리코겐이 고갈되면서 수분이 굉장히 빨리 빠져나갑니다. 화장실을 아마 되게 자주 가게 될 거예요. 그렇게 삼 일만 저탄을 하고 거울 앞에 딱 서잖아요. 어? 살이 이렇게 빨리 빠진다고? 이 느낌이 빡 드실 거예요. 하지만 사실 살이 빠졌다기보다는 수분이 빠진 거죠. 우리 몸의 팔십 퍼센트는 수분이잖아요. 하지만 수분만 빠진 건 아닙니다. 지방도 빠르게 연소가 된 거예요.
솔직히 일주일이 쉽진 않잖아요.
아, 쉽지 않죠.
삼 일 어때요? 삼 일. <laughs> 무탄 삼 일.
무탄 삼 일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 삼 일 하기 전에 장 청소를 일단 해야 돼요.
네. 음. 장 청소? 그거 뭐예요?
네, 변비약을 먹거나 <laughs> 일단 다 비운 상태에서 무탄 삼 일이 들어가야 어, 그게 꿀팁이긴 한데 좋진 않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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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아, 네. 아, 꿀팁. 꿀팁이 관장이에요? <laughs>
아, 이 선수분께서 장을 뭐 한번 비운 다음에 효과가 좋다 뭐 이렇게 말씀하신 건 제 생각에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아마도 배가 좀 더 많이 얇아져야 해서 하는 의미나 장이 비어진 상태에서는 글리코겐이 좀 더 빠르게 빠지다 보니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. 또 글리코겐은 고갈되는 과정에서도 지방이 타지만 이미 글리코겐이 고갈된 상태에서는 지방이 비정상적인 연소가 되면서 효과가 조금 더 빠르게 나타날 수 있긴 하거든요. 아니면 이 선수분께서 변비가 좀 심하신 거, 운동할 때는 힘이 너무 없지 않겠냐. 물론 탄수화물 때려 먹을 때보다는 힘이 없는 건 당연하겠죠. 그래도 삼 일에서 일주일은 충분히 버틸만 합니다. 뭐 얼마나 선수들처럼 막 대단한 무게를 치면서 운동한다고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. 솔직히 <laughs> 저도 무게를 어느 정도는 치거든요. 무탄을 해도 부스터 먹고 비씨에이에이 먹고 하면은 운동할 수 있는 힘 정도는 있습니다. 심지어 저는 잠도 잘 못 자는 편이고 막 하루 일정이 엄청나게 타이트한데도 뭐 어떻게 어떻게든 다 하게 되더라고요. 우리가 너무 해보기도 전에 안 되는 이유만 찾는 걸 수도 있다. 잠깐 해본다고 막 난리가 나는 거 없잖아요. 건강한 성인 기준. 급할 때는 한 번씩 필살기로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탄수화물 안 드시면 살 빠집니다.
본인이 생각하는 뭐 가장 건강한 다이어트란?
평일에 식단 먹고 일주일에 한 번 진짜 맛있는 거 먹고 약간 이게 저는 제일 기본 베이스가 돼야 좀 예쁜 몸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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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한 번씩 쉬었다 가는 거구나, 주말에.
네, 왜냐면 그거를 적어놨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먹어줘야 이제 스트레스가 없이.
어, 음.